공도를 이용할 때 우리가 자동차하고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초보자들이 처음에 공도 나갔을 때 제일 가슴 벌렁벌렁거리는 건요, 그 도로 자체가 무서운 것보다는 뒤에서 빵빵거리는 것 때문에 깜짝 놀라서 중심을 잃고 넘어질까봐 걱정들을 많이 하셔요. 그러니까 갓길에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가는데 빵빵거려서 놀라면은 갓길 보통 옆은 이렇게 파여 있지 않습니까? 그 또랑 같은 데 빠질 수 있다는 공포감 때문에 그런데요. 그럴 때는요, 이 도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도로를 한 삼분의 일 선에서 이렇게 점유를 해요. 너무 이쪽 끝차선에 붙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도로, 도로교통법이기도 하고요. 절반에서 중앙을 위치한다는 거죠. 차선에. 이게 원래 정석이고요. 뒤에서 차들이 왜 빵빵거리냐면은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추월해서 갈라 그래도 이 라이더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서 자격지심에 빵빵하는 거거든요. 혹시 내가 추월할 때 여기 이쪽으로 조향을 할까봐. 그러니까 우리가 라이딩 하면서도 쇼, 숄더 체크라고 하죠. 그러니까 별일 없더라도 이렇게 뒤돌아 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뒤돌아. 그러면은 이 운전자 입장에서는요, 아, 이 사람이 나를 봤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추월을 해, 해 가도 되겠구나. 이런 안심을 하기 때문에 빵거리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숄더 체크라는 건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시기 전에는 이 앞에 전방 상태를 안전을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노면은 요철이 없는지, 그리고 장애물에 뭔가 가려가지고 어디서 튀어나올 가능성이 있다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돼요. 아무 이벤트가 없는데 뭔 장애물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 뒤에서 뭐 오소리가 튀어나온든지 뭐 아니면은 거기가 어린이 놀이터인데 공이 날라와서 어린이가 쫓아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가능성이 있을 때는 숄더 체크를 빨리 하거나 아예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숄더 체크라는 게 이제 유연성이 높은 분들은 이렇게 해서 해도 괜찮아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보고, 이게 이렇게 보면 더 편하잖아요. 이렇게 보면 많이 꺾고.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 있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이럴 때 이것조차 부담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몸을 좀 세우고 이런 식으로 숄더 체크를 하면은 좋죠. 근데 이거는 신속한 숄더 체크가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숄더 체크 마치고 앞에 싹 봤을 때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대처가 늦을 수 있습니다. 저도 숄더 체크가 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브레이크를 잡는 상태에서 후드를 잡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 유연성이 안 나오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라는 얘기인 거죠. 그렇게 해줌으로써 우리가 이 도로에서 운전자하고 얼굴 붉기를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전거가, 이 로드 자전거가 위험한 게요. 이게 타이어가 얇고 고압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립력이 상당히 약합니다. 건널목에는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 해놓습니다. 그 휠체어도 지나가고 이래야 되니까, 노인분들도 지나가셔야 되니까 이게 편하게 하도록 그렇게 해놓는데, 그게 완벽하게 이렇게 일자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이렇게 단차가 있습니다. 그런 데를 사선으로 이렇게 통과하게 되면 로드 자전거는 백 퍼센트 넘어집니다. 거기를 싹 들여밟고 이렇게 넘나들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 뭐 엠티비도 마찬가지예요. 엠티비도 그 또이또이한데 특히나 로드 자전거가 위험하다는 거, 이 취약하다는 거죠. 이십오 씨 타이어라도 tread가 있는 타이어가 있어요. 그걸 믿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그런 단차를 이게 이 tread가 잡아주지를 못해요. 그냥 slick 타이어나 다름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타이어가 고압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거기를 지려밟을 정도로 이 타이어를 저압으로 해놓으면요, 여러분들은 계속 펑크를 겪을 수밖에 없어요. 펑크 관련 영상도 제가 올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적정 공기압 상태에서는 그런 데서는 꼭, 어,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어, 보통 보면 이제 이렇게 직각으로 넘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좀 충격은 있더라도. 그런데 이렇게 인도에서 무슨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도로에 나왔다가 들어가야 될 일이 생-, 꼭 반드시 생깁니다. 그때 다시 이렇게 진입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직각으로 못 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를 이렇게 통과하면서 어떻게 넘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이럴 때 앞 타이어를 살짝 들어주면서 통과하면 됩니다. 근데 겁이 나서 그 단차가 오기 전에 지나치게 빨리 하면은 탁 내려올 때 단차에 탁 걸리면 그냥 넘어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하신 다음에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앞바퀴를 살짝 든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반드시 연습이 필요해요. 처음부터 그 단차를 그런 식으로 넘으면은 크게 다칠 수가 있고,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요, 넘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인지가 있으면은요, 넘어져도 잘 안 다칩니다. 워낙 저속인데다가. 근데 불시에 당하면은 그게 큰 부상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단차는 항상 넘어질 수 있다는 가정하에 단차를 통과해야 되고, 이거는 가능하면 직각으로 이렇게 통과를 하시고, 불가피할 때는 점핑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게 준비가 안 됐으면 반드시 세워서 자전거를 옮겨 가지고 라이딩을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또 이어폰을 끼고 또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때는요, 반드시 오픈형 이어폰을 쓰십시오. 귓구멍을 꽉 막는 형태, 그거는 건강에도 안 좋을 뿐더러요, 도로에서는 안전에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어요. 예, 잘 안 들리거든요. 안전과 관련된 정보들을 듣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픈형이라도 가능하면 라이딩 중에는 안 쓰는 게 좋아요. 그냥 꼽아놓고 전화가 오는지 알람이 오는지만 확인하시지 그걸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다니지 마십시오. 청각하고 시각하고 일치하지 않으면요, 내가 시각적으로 위험을 인지했더라도요, 이 일치하지가 않을 때는 그게 늦어요. 그러니까 뭔 위험을 인지했을 때요, 시각과 청각이 같이 해야지 우리가 바로 순발력이 발동이 돼요. 여기서 헷갈리는 거죠. 여기서는 평화로운 클래식 음악이 오는데 이 앞에서는 돌발 상황이 생겼어. 그러니까 뇌에서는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처하는 명령이 늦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이어폰을 안 쓰시는 게 좋고, 꼭 쓰더라도 어, 알림 확인하는 정도로 그냥 꼽아 놓으시고, 불가피하게 음악을 들어야 된다 그러면 가능하면은 낮은 볼륨으로 드시, 들으시고, 그 다음에 절대로 그 커널형은 쓰시면 안 된다.